안녕하세요. 배곧가지교회 고재만 목사입니다. 어, 제가 몇 개월 전에 저희 교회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어, 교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교회를 어, 또 다시 한번 소개하고 또 지역에 이사와서 또 예수님을 모르지만은 어, 예수님을 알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신앙생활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저희 교회 소개 영상을 다시 업데이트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소개를 한다면요. 저희 교회는 평생 예수님을 알고 누리고 나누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복음이라 그러는데요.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죠. 그것을 줄여서 복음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의미, 선포, 좋은 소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왜 좋은 소식이 되시는지를 우리는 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누릴 수 있고 예수님을 누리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주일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아는 사람들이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공동체가 각각의 재능을 가지고 공동체를 섬기는 것, 곧 주일 예배는 하나님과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래서 매주일 공동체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서로를 섬기는 것이 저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 교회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역은 전인적인 소그룹과 전인적인 성경 공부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설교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지만은 우리 내면에 있는 이야기를 직접 이야기하고 우리 마음에 어떤 두려움과 불안이 있는지를 고백하고 불안과 두려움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우리 소그룹과 성경 공부를 통하여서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의 해결자가 예수님이 되신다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저희 교회 예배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매주일 열 시 반에 교사 예배가 있고 열한 시에 어린이 예배가 있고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 청소년과 장년이 함께 드리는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마지막 주일에는 전 세대가 함께 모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이 된 공동체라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왜 교회가 되었는지 계속해서 배우고 나누는 공동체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중에 드리는 예배는 수요 저녁 예배가 여덟 시에 있습니다. 구약 말씀을 강해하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기도하는 강해와 깊이 있는 기도, 이 두 가지에 집중하는 수요 저녁 예배가 저녁 여덟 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모임이 있는데 아침 여성 예배입니다. 아홉 시에 모여서 함께 은혜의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듣고 나 자신을 위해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깊이 기도하는 아침 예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어떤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미국의 서지라는 선교단체에서 만든 아주 좋은 성경공부 교재가 있는데요. 복음 중심 삶, 복음 중심 공동체, 복음 중심 부모, 복음 중심 청소년. 서지에서 발간한 성경 공부 시리즈의 장점은 복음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복음이신 예수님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를 함께 배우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는 직장인 제자훈련이 있습니다. 직장인 제자훈련은 일과 영성이라는 주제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일이 분리되지 않고 우리의 삶의 현장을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인지 배우고 실천하는 훈련입니다. 저희 교회 주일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 유아 유치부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사랑으로 케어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부모님들이 열한 시 삼십 분 예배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선생님이 유아 유치부 아이들을 사랑으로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초등부 주일학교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통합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통합으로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린 이후에는 선생님과 함께 설교 말씀을 중심으로 만든 성경 공부 교재를 가지고 아이들이 더 깊이 하나님 말씀을 배웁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한 주간 실천해야 될 신앙 교육을 과제로 내어주어서 아이들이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배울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청소년부는 주일 열한 시 삼십 분에 모여서 복음 중심 청소년이라는 성경 공부 교재를 가지고 함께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에 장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청소년 소그룹이 있습니다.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공부에 지쳐있는 아이들이 서로의 고민을 이야기하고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이사 오셔서 복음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지만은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